오늘은 강동경희대병원에서 진료받는 법을 알아볼 거예요. 옆문으로 들어가려는데 앗 이런 막혀 있어요. 코로나 감염 예방 때문이래요. 괜히 몰래 들어가려 하지 말고 정문으로 체온 체크를 하고 들어가도록 해요. 처음 온 사람은 먼저 일 층에 있는 접수 수납 창구에서 환자 등록부터 해야 한대요. 괜히 환자 등록도 안 하고 진료과로 가봐야 여기 다시 와야 돼요. 창구에서는 이름, 주민번호, 집주소, 핸드폰 번호를 줄줄이 불러요. 아싸 가오리, 다행히 당일 접수가 가능해요. 당일 접수는 쉽게 마감되니 오기 전에 미리 전화해보고 오는 게 좋아요. 환자 등록도 했겠다. 진료과로 가봐요. 수납 창구에서 받아온 영수증에 바코드를 대면 바로 접수가 돼요. 접수를 하고 기다리니 간호사가 제 이름을 불러요. 이런 젠장, 오늘 진료를 위해서는 엑스레이 검사가 필요하대요. 검사를 위해 이 층 영상의학과로 가요. 영상의학과에 도착해서 접수 창구에 영수증을 제출해요. 간단히 인적사항을 확인하고 기다리면 돼요. 잠시 후 순서가 되어 엑스레이를 촬영해요. 이 자세, 저 자세, 요리조리 손을 돌려가며 꼼꼼하게 아픈 부위를 찍어요. 검사를 마치고 다시 진료과로 가서 순서를 기다려요. 오늘 나의 주치의는 손 미세수술 명의 이재훈 교수님이에요. 이런 우라질레이션, 교수님이 엑스레이를 보시더니 대놓고 골절이래요. 그래도 교수님의 미소를 보니 치료를 잘 받으면 금방 나을 것만 같아요. 다행히 수술까지는 필요 없고 깁스를 해야 한대요. 간호사에게 안내를 받아 수납기계에 가서 수납을 하고 치료실로 가서 치료를 받아요. 이제 다 끝났어요. 벌써부터 깁스가 답답해 미치겠어요. 얼른 집에 가서 누워야겠어요.